사순절 제십이 일. 복음을 전하는 삶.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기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아멘. 만약 한밤중에 당신이 사는 아파트에 불이 났는데 모든 사람들이 깊은 잠에 들어있어서 그 사실을 모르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누군가가 깨어나 집집마다 문을 두드리면서 불이야! 라고 소리를 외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불편하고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해결하여 주셨다는 소식이 바로 복음입니다. 내가 심각하게 생각하지도 않았던 문제를, 아니, 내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었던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다는 소식이 바로 기쁜 소식, 즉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능력은 우리가 도저히 깨트릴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천국으로 인도하는 길이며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심판에서 자비로움으로 건짐을 받게 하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반면에 복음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세상 따라 살게 되므로 늘 속임을 당하게 되고 하나님의 의가 심판이 되며 이 세상의 마귀가 인도하는 대로 살도록 내버려둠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상태를 모르고 거기서 벗어날 이유와 방법을 모르는 가족, 친지, 이웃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다. 오늘의 기도. 주여, 진정한 구원이 주께 있사오니 최선을 다하여 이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